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자사차량 등록 방법입니다. 상단 목록창 메뉴의 배차관리에서 차량관리 선택 후 우측 등록을 클릭합니다. 등록할 차량 번호를 입력하고 사업자가 있으면 사업자 구분에 맞는 사업자 번호 정보를 작성하면 됩니다. 사업자가 없으면 없음 체크하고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주민등록번호는 사업자가 없는 차주 등록 시 기록하는 필수사항입니다. 차종, 연락처, 팩스, 주소, 은행정보 등 해당 차주에 맞게 입력하면 됩니다. 정지 기능은 차량 중 일시적인 휴무 등 사유로 근무를 할 수 없을 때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운행 구분에서 정지를 체크하면 배차를 할 수 없는 상태로 변경됩니다. 등록된 차주의 공유잔고는 이곳 초록색 박스에 금액이 표시되어 나타납니다. 기존 차주가 퇴사를 할 경우 퇴사 일자를 작성하여 저장하면 됩니다. 자사기사에 대한 배차를 어플을 통해서 공유나 직권 배차 시 적용되는 자사기사 정상거래란 신용거래처에 대한 지급을 신용처리로 한다는 의미를 말하며 보통 말일 정산 후 지급하는 의미입니다. 자사기사 현금거래란 신용거래처에 대한 정산을 즉시 현금으로 처리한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회비 사항에서 특정 차량에 대해 적용하지 않을 경우 적용 여부에 체크 해제하면 체크 해제한 차량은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납부 구분에서 첫 번째 회비 현금 납부는 주선료, 출근비, 상조회비 등을 충전금에서 정산하지 않고 직접 현금으로 납부하는 방식이고, 두 번째 공유타사 체결 월정액 적용은 어플 사용료를 월정액으로 사용할 경우이며, 세 번째 타사 공유 건당 체결비 적용은 자사 공유를 제외한 타사 공유를 체결할 경우 건당으로 어플 사용료를 적용하는 경우입니다. 다음 내용은 공유배차 체결에 필요한 통합콜 아이디 부여에 대한 설명으로 주선사 최고 관리자만 등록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관리자 메뉴 사용자 등록에서 우측 중간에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등록창이 열립니다. 사용자 아이디는 한글 아이디를 권장합니다. 아이디 입력 후 중복 확인을 하고 통합콜 어플을 사용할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중복 확인을 합니다. 등록된 번호 외 다른 핸드폰으로는 접속이 불가능하니 착오 없이 입력하기 바랍니다. 비밀번호는 사용자가 어플에서 수정 가능합니다. 우측 등록할 사용자 그룹을 선택 후 하단 목록에서 등록할 사용자명과 동일한 이름을 체크 후 저장합니다. 상단 메뉴 배차관리, 차량관리를 클릭하여 부여한 차주를 더블 클릭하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